음, 네, 안녕하세요. 손가네 공부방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요즘에 음, 임장을 다니냐고 어, 영상을 어, 잘 못 찍었어요. 근데 이제 그 임장을 갔다 온 내용을 좀 기록 차원에서, 그리고 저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는 차원에서 어, 그냥 지도를 보면서 제가 듣고 보았던 것들을 이렇게 읊을 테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신 분들은 그냥 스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다녀온 지역은 여기 수원역에서 메인 도로를 쭉 가다 보면 여기 성벽 쪽입니다. 성벽 쪽. 부동산 플래닛으로 노후도를 보면은 여기 보면 노후도가 꽉 찼죠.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는 이제 듬성듬성 이제 신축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어느 정도 노후도는 좀 나오고, 여기도 그렇죠. 자, 저는 이제 이쪽을 가본 적이 없었어요. 이쪽을 가본 적이 없었고, 어, 다른 쪽으로 이제 관심을 갖다가 이번에 한번 시간이 나서 한번 다녀왔어요. 그래서 다녀온 걸 그냥 정리를 하면 한마디로 좀 늦었다. 그렇지만 시간을 두고 지켜보면 기회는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요 부분, 요 부분, 그리고 요 세 부분이 지금 집중적으로 제가 본 지역인데, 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리처분이 나서 철거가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요 밑에는 시장이 엄청 크게 활성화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네, 이쪽은 그렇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해서 그 하천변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어, 분위기가 나름 좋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메인 상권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지금 메인 상권으로 자리 잡고 있고, 이쪽도 슬금슬금 이제 상권들이 이제 들어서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도. 그리고 이 지역은 정확하게 지금 가보지 못했지만 여기도 지금 이야기가 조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 제가 지금 유력하게 봤던 지역은 요 지역하고 요 지역을 좀 투자를 하고 싶어 가지고 갔지만, 음, 생각보다 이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성벽 때문에 고도 제한이 걸려 있어요. 고도 제한이 걸려 있는데, 이게 저는, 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풀릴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저는 사람이거든요. 왜냐면 규제라는 것들이 있긴 하지만 이 규제가 시대에 따라 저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런데 여기 지금 그 개발 관리처분 나서 이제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하고서 관리처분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아파트 단지가 어떻게 들어올 건지 봤더니 어, 이 성벽 기준으로, 문화재 기준으로 오백 미터 거리에서는 고도 제한이 묶이기 때문에 한 요 정도까지가 고도 제한으로 묶인대요. 그래서 여기가 육 층, 최대 육 층까지밖에 건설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서 아, 여기는 규제가 진짜 생각보다 세게 먹히는구나. 없어지진 않겠다. 그럼 여기도 아파트가 들어올 때 아파트가 들어온다 그러면 육 층 이상으로는 들어올 수 없겠다. 그리고 지금 여기 신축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쪽은 지금 여기는 건물이 없죠. 원래 여기도 이쪽처럼 다가구 건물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야금야금 이렇게 보상을 해가지고 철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철거를 하고 있고, 이쪽 지역은 지금 경찰서가 팔 단계 경찰서, 경찰서가 들어올 부지로 지금 관리처분, 이게 철거를 앞두고 있고 <clears throat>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교회가 진짜 어, 웅장하게 교회가 있더라고요. 되게 멋있어요. 교회가 있고, 그런 상황으로 봤을 때, 아, 여기는 단기적으로 뭔가 어, 쉽진 않겠지만, 근데 이것도 의문인 게, 의문인 게, 어, 제 이런 지역 같은 경우 보면 이 안쪽, 안쪽 있죠. 안쪽, 안쪽 이런 단독주택들, 이런 주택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자, 여기도 보면 여기가 지금 두 개가 신축 빌라가 들어갔죠. 자, 여기 지금 건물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상가 분양, 분양 건물이죠. 맞나? 분양 건물이 다가구인가? 공동주택이네. 음. 이렇게 들어왔는데 요거는 앞뒤 두 필지를 이렇게 터서 지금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 뒤에 있는 건물들은 어떨까요? 이 뒤에 있는 건물들은 요, 요렇게 위에서 이렇게 지주 작업이 돼서 건설이 되면 건설이 됐지, 나중에 요것만 단독으로 가기가 어렵단 말이죠. 지금 요거 했을 때 요건 같이 했어야 돼요. 같이 할 때. 이거 나중에 이거 뭐냐 조망도 안 되고 답답하단 말이에요, 이거. 그럼 이런 것들이 지주 작업이 어려워요, 이게. 요 안에 있다고 해서 땅을 싸게 넘기겠어요? 안 넘기지? 응? 그러면 이런 것들이 듬성듬성 이렇게 남을 거란 말이죠. 안에 쪽은, 슬럼가 쪽으로. 나중에 시간 지나면. 그럼 요걸 어떻게 할까, 과연? 요거를. 그 의문점이 남는 거죠. 의문점이. 그리고 블럭 단위로 지금 지구 단위 계획구역이 있다고 하지만 이게 지금 명확하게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고. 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구역이 이렇게 묶였었어요. 근데 이번에 해제가 됐어요. 해제가 돼가지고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듬성듬성 플랜카드가 붙어 있더라고요. 해제가 돼서 여기 보시면 음, 정비구역, 사업구역 해제 됐다.
다가구 단독주택 갖고 있는 분들은 싫죠. 싫죠. 음, 이렇게 해제가 돼가지고 지금 여기는 지금 다시 소송이 걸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소송이. 왜 해제를 시켰냐. 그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소송이 걸려 있는데, 또 반대로 뭐냐면 지금 해제가 될 거를 알고 <clears throat> 여기에 그 신축 빌라를 올리려고 땅을 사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소송이 들어오고 나니까 여기가 또 건축 허가 제한이 걸렸더라고요. 시에서 그렇게 바로 건, 뭐냐, 착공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건축 허가 제한을 걸어가지고 신축 빌라를 지으려고 토지를 매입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어, 바로 공사를 지금 진행하지 못하니까 이 금융비용은 발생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 소송을 걸었던 사람한테 다시 그 구상권 청구를 하겠다라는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부동산 한 여러 군데를 둘러보니까 여기가 이제 다시 뭐 재개발이 진행이 될 거다라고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에서 공식적으로 해제를 시켰는데 이걸 다시 번복해서 소송 걸었다고 해서 이걸 다시 번복해가지고 어? 재개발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끔 하겠냐라는 거죠. 저도 후자가 좀 타당하지 않을까라고 싶긴 해요. 그렇지만 어, 이게 진행하는 걸 봐야 되는 거죠. 그때 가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지금은 이제 빌라 같은 경우에는 물건들도 없더라고요. 아직. 그 아직 해제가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다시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물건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 최근에 이제 만약에 이게 해제가 된다 그러면은 고점에 다 물린 거죠. 고점에. 여기 이제 빌라들이 들어올 거니까 여기도 음, 들어올 수 있는 입지가 많아요. 이게 보면 요, 이쪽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 도, 도로 폭이 충분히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으로는 신축 빌라가 들어올 수 있는 곳들이 많죠. 그러니까 여기도 만약에 이제 해제가 돼가지고 건축이 진행된다 그러면 여기처럼, 여기처럼 진행이 되는 거죠. 여기처럼 이렇게 듬성듬성 신축 빌라들이 금방금방 들어오죠. 신축 빌라들은 뭐 금방 한 두 달이면은, 두세 달이면은 한 동 뚝딱 지어지니까 음, 그런 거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상권이 어, 너무 이쁘게 어, 평지로 이렇게 잘 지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선 실거주에도 좋고, 응? 그냥 참 좋은 곳이구나. 응? 수원이 정말로 많이 바뀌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음, 여기 보면은 이제 아래쪽으로 재개발 지역들이 엄청 많죠. 대단지로. 이런 대단지들이 들어오긴 나면, 들어오고 나면 여기 입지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리고 수원역 쪽에도 어, 여기 안 좋은 그런 지역들도 지금 다 재개발하려고 철거를 하고 있고, 철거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도시계획을 잡고 있, 있다 보니까 수원이 진짜 지금도 어, 레벨업이 됐지만 한층 더, 어, 레벨업이 되는 그런 도시가, 도시로 이제 발돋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임장 다녀오면서, 음, 한편으로는 다시 늦, 늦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어, 지금이라도 다녀온 게, 어, 정말 다행이구나 싶은 이런 임장 시간이었어요. 음, 그리고 순댓국도 정말 맛있고 괜찮더라고요. 그렇지만 아직은, 음, 여기는 이제 도로가 이렇게 나 있어 가지고, 그리고 또 평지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어, 인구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중심 상업지역이었고, 근데 여기는 아직은, 어, 통행하는 게, 어, 그다지 원활하진 않은 것 같아요. 통행하는 게 여기는. 그래도 이쪽 면으로는 그래도 잔디밭이 넓고 그러다 보니까, 어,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상가들이 좀 더 더 들어오고 그러면 유동인구가, 어, 더 많아질 거라고 기대를 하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쪽 부분 좀 횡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쪽 부분은. 그리고 여기는 아직 상가가 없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거주민들이 이동하는 그런 동선으로만 되어 있지만, 여기가 이제 추후에 다 공원화가 되고 잔디밭이 쫙 깔리고 나면 이 이면에 이제 단독주택들은 카페나 이런 음식점으로 다 탈바꿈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건이 없다고 해요. 이것도 물건이 물건이 없다고 하니까. 그렇지만 이제 여기가 좀 안 좋은 점은 뭐냐면, 음, 여기에서 인구유입이 얼마나 일어날 수 있을까라는 점을 좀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사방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인구유입이 주로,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어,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여기 사무실이나 오피스들이 다 질비하게 모여있는 준주거지역이고 하니까 있기 때문에 여기는 상-, 인구가 어느 정도 있는 지역에서 또 상권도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또 평지고, 그래서 이렇게 인구유입이 여기는 원활하게 유출입이 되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또 여기 같은 경우는 그게 가능할까? 근데 주차장이 있어서 또 모르겠어요. 주차장이 또 변수지만 그래도, 어, 여기만큼은 이게 또 상가가 나중에 상권이 활성화 될까? 그거는 좀 의문이지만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 듭니다. 들었어요. 그래서 추후적으로 계속 좀 살펴보면서 상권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어, 그렇게 하면서 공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수원을 갔다 온 그 임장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또 빠진 게 뭐가 있을까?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